한국 지디피 이십 퍼센트 규모 투자, 트럼프 현금으로 내라 압박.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대미 투자 삼천오백억 달러를 언급하며 선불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한미 간 투자 펀드의 구성 방식과 관세 협상을 둘러싼 긴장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현지 시각 이십오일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틱톡 미국 사업 매각 관련 행정명령에 서명한 뒤 우리는 무역 협상에서 아주 잘하고 있다며 여러 나라와의 성과를 강조했습니다. 문제의 발언은 바로 다음에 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가 부과되고 협정이 체결되면서 일본은 오천오백억 달러, 한국은 삼천오백억 달러 선불로 지급했다며 이 금액이 대출이 아닌 사이닝 보너스 같은 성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삼천오백억 달러는 우리나라 돈으로 약 사백구십삼조 원으로 한국 지디피의 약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막대한 규모입니다. 한국 정부는 펀드 구성을 두고 현금 지분 투자 비중은 최소화하고 대부분을 대출과 보증 형태로 제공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미국은 한국에서 달러 현금을 직접 받아 투자처를 미국이 정하고 투자이익도 구십 퍼센트 이상 가져가는 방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만약 한국이 미국 요구대로 현금 투자 비중을 크게 늘리면 막대한 외환 리스크를 떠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은 통화스와프 체결을 함께 요구하고 있습니다. 외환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안정장치를 마련하겠다는 건데요. 또한 투자펀드의 투자가 상업적 합리성을 갖춰야 한다는 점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선불 발언은 한국이 원하는 방식보다는 미국이 원하는 현금 투자 방식을 고수하겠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이에 따라 향후 한미 간 관세 협상과 무역 협상도 한층 치열해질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는 단순 경제 이슈를 넘어 한미 무역 관계와 금융 안정성에도 큰 파장을 미칠 사안입니다. 앞으로 이어질 협상에서 한국이 어떤 조건으로 합의에 도달할지 국내 경제 전반에도 큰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